We are all minister. 우리는 모두 사역자들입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평신도 사역을 하고 있는 교회가 있다. 대구 중구 동인동에 위치한 시티교회. 이천구 년 일월 설립한 이래 말씀 중심의 교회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성령의 역사를 통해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고자 오늘도 숨가쁘게 움직이고 있다. 성령께서 함께하시고 일하시는 예수 생명을 전하는 시티교회가 주목받는 이유는 오직 기도, 오직 예수, 오직 말씀으로 초대교회의 모습을 유지하고 세워가는 이유일 것이다. 이천십육 년 삼월 현 중구 동인동 사백구십의 삼 번지에 새 성전을 건축하여 교회의 영적 성장과 부흥의 전기를 마련했다. 예수가 아니면 전할 것이 없다라고 선포하며 강한 영적 리더십으로 목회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조정준 담임 목사와 성도들이 오늘도 삶의 현장 곳곳에서 예수 향기를 전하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명을 감당해 나갈 것이다. Christian Identity Training Useful Church. 예수 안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 훈련하는 교회, 시티교회. 앞으로 시티교회를 통해 일하실 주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기대해본다.
안녕하세요. 샬롬 목사님의 이현정입니다. 오늘은 대구시 중구 국채보상로 칠백오십사 번에 있는 대구 시티교회를 찾아왔습니다. 조정준 담임 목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찾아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이 뭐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하반기 목회 은혜롭게 해오셨죠?
올 한 해 어쨌든 꿈꾸고 계획했던 대로 잘 이루어가지고 또 이렇게 오늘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시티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께 궁금한 것 질문해 오셨거든요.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박태현 집사입니다. 우리 시티교회에서 목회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역은 무엇이었습니까?
많은 기억 중에 그 중에 특별히 생각해 볼 때에 초창기에 개척을 하려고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개척교회 힘들다고 했던 그 부정적인 언어들이 생각이 납니다. 교회는 분명히 됩니다. 개척교회가 아닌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은혜는 계속해서 이어질 줄로 믿고, 두 번째 기억으로는 저희 교회 개척 초기부터 해마다 하계 수련회를 외국에서 했던 것과 또 십이월 달에 송년의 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같이 이 나라 저 나라를 다니면서 구경도 했고 또 좋은 추억도 가졌습니다. 십이월 마지막에는 또 하나님께서 한 해 수고했다고 우리에게 위로해 줬던 그런 송년의 밤이 기억에 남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교회 상담 치유하는 교회입니다. 어느 한 사람 아픔이 없는 사람이 없듯이 여기 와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치유받고 건강한 사람들이 된 것이, 그것이 기억 중에 가장 큰 기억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청년부 고종락입니다. 목사님께서 청년 시절 가장 고민했던 주제는 무엇이었고 청년들이 품어야 할 가치는 무엇이라 생각하시나요?
세대는 차이가 있겠지만 누구든지 청년 때는 고민도 많고 갈등도 많은 그런 시절을 다 경험합니다. 목사님 개인 같은 경우에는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청년 시절을 보내다 보니까 참 어렵고 힘들고 방황하는 그런 시간들을 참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열심히 하면 되겠다, 그 마음으로 열심히만 했는데 결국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더 힘들어지고 복잡해지는 그런 청년 시절을 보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답은, 얻은 답은 예수밖에 없다. 답은 예수 안에 있는데 내가 예수 밖에서 찾다 보니까 오히려 청년 시절을 방황하고 힘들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답은 예수다. 이렇게 대답을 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는 초등부 편채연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학교에서 친구들과 소풍 가는 것이 가장 재미있는데요. 목사님의 어린이 시절 때 가장 재미있었던 일은 무엇인가요?
채은이 어린이, 나는 어릴 때 좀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참 재미있었고 좋았던 기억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가 있다면 채은이 어린이처럼 소풍 갔던 기억, 수학여행 갔던 기억, 방학하면은 친척집에 갔던 기억들이 있는데 그 좋은 기억보다가는 오히려 좋지 않는 기억들이나, 소풍 가게 되면 점심 식사 후에 같이 선생님들 앞에서 장기자랑하는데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친척 집에 가는 거는 좋은데 친척 집에 가는, 가고 언제 또 엄마가 다리로 오실까 그거 기억하면서 참 힘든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 그래도 가장 좋았던 기억은 뭐니 뭐니 해도 친구들하고 같이 장난치며 놀았던 기억이 제일 아름다운 추억인 것 같아요.
시티교회의 이름의 의미가 있을 것 같네요. 이름의 의미가 뭔가요?
사실은 제가 개척을 하기로 작정을 하고 기도하는 중에 시티교회라는 이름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 시티교회 씨아이티와이 이니셜로 내가 하고 있는 상담 치유와 접목을 시켜보니까 Christian Identity Training Youthful Church라는 이름을 가지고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것을 본 것이 있다면 사람들이 자기의 정체성을 모르고 살다 보니까 누구든지 힘들고 어려운 그런 고민과 갈등을 겪고 사는 것을 봤습니다.
음. 네.
그래서 상담을 하는 가운데 아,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는 것이 치유고 상담이구나. 그러면 믿는 자의 입장에서는 예수 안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큰 변화이고 은혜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
우리의 신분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다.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이름이 시티교회 이렇게 짓게 된 것 같습니다.
시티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꿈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 생각하세요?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 건강한 가정이 되는 것이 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건강하다는 것은 첫째, 음식을 잘 먹는 사람들이 건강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건강한 것은 말씀을 잘 먹는 사람들이 건강합니다.
네.
그래서 첫째 비전은 저는 성도들에게 영성훈련과 제자훈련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개척 초기부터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 상담치유 사역을 하는 겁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문제 가운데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방황하다가 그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어서 이리저리 찾다가 저희 교회를 만나게 되고 여기 와서 상담을 하게 되고 치유를 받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는 믿지 않던 불신자들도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문제를 해결받고 신앙생활을 하고 성도로서 집사로서 섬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희 교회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게 된 사람들이 교회 전체의 약 한 칠십 퍼센트가 되고요.
네.
물론 또 신앙이 있는 가운데 있었지만은 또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어서 알게 모르게 고민하고 갈등하다가 저희 교회에 오셔서 또 문제를 해결받고 정말 자유한 가운데서 신앙생활 잘하는 그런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셋째는 교회가 가정 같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정 같은 교회, 그래서 친숙한 교회, 언제든지 생각하면 내 부모가 기억나는 교회, 빨리 달려가고 싶은 가정. 그 교회가 가정 같다 보면 교회가, 교회를 더 사랑하게 되고 많은 성도들이 모일 것 같습니다. 저희들 교회는 아이들이 학교를 파하고 나면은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가, 교회로 모입니다. 이곳에서 같이 더 나누고 더 배우고 더 익히고 그래서 더 하나가 되는 그런 건강한 교회로 계속해서 섬기고 나갈 것입니다.
목사님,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 첫째 아들이 올해 좀 결혼을 했으면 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저희 사모가 항암 중에 있습니다. 그 질병 가운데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완전히 치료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그 기도와, 음. 세 번째는 믿음의 가정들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정말 예수 안에서 참 사랑과 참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성도와 가정이 되게 하는 그것이 저의 기도라면 기도이겠습니다.
네, 목사님 기도 제목대로 저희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구시티교회 조정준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티교회에는 상담과 치유가 있습니다. 상담 치유 전문 사역자이신 목사님과의 개인 상담을 통해 문제의 원인을 발견하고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팔 주간의 도형 심리 상담 수업을 통해 자신과 타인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대인관계의 기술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믿음의 증거들이 오늘도 시티교회의 예배와 금요기도회 상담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육 년간 우울증을 앓고 누워있으며 가정과 아이들을 돌보지도 못하고 가정은 점점 어려워져 갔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시티교회 조정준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의 도형 상담은 심도 있게 나의 무의식의 상처까지 모두 치료해 주셨습니다. 시티 교회 안에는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어, 상담과 말씀과 예수 사랑이 있습니다. 시티 교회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목사님과의 첫 상담을 통해서 나의 기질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깨달을 수 있었고, 도형 수업을 통해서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기질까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다르다 때문에 문제를 겪었던 제가 다름을 인정하고 공동체 속에서 함께 문제를 극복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티교회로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타지에서 취업 준비를 하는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모태 신앙이었지만 그 상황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시티교회에 와서 목사님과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담 가운데 어, 제 안에 수많은 상처들을 발견하고 또 그것이 죄로 연결되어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 참 좋은 점은 예배 시간 가운데 상담의 내용이 말씀으로 이어지면서 저희 안에 깨닫지 못했던 그 상처들을 발견하고 치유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상처들을 발견하고 치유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누구든지 이 은혜 자리 가운데 어, 누릴 수 있고 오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티교회 사역 중 자랑하고 싶은 사역은 선교원과 전도사역입니다. 시티 선교원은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고자 삼십여 년 전에 세워진 기관입니다. 매주 월수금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씀 안에서 내일의 열매가 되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자라기를 기도하며 교육하는 기관입니다. 시티교회 전도는 전도대가 매주 토요일마다 태신자를 위해 전도를 위해 기도하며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남녀 전도회는 둘째, 넷째 토요일마다 노방전도를 하고 있으며 우리 청년들은 이이팔 공원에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 성도들은 각자의 직장에서, 가정에서, 삶의 터전에서 주어진 장소에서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티교회 아이들은 가정과 학교에서 바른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인성훈련, 아플 때 문제가 있을 때 무엇이든지 기도받고 시작하는 기도훈련, 긴 시간 어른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회를 통한 예배훈련으로 기도와 예배 리더자로 커가고 있습니다. 미래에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멋진 일꾼으로 자랄 것을 믿습니다. 시티교회 화이팅!
저희 교회는 영성훈련과 제자반 훈련이 있습니다. 말씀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과 함께 삶을 나누고 대화하며 간증하는 시간을 통해 성경과 예수님을 깨닫고 알아갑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개인의 영적 성장과 삶의 현장에서 빛과 소금으로 영향력 있고 행함 있는 성도로 성장케 합니다. 특별히 목회자와 동일한 마인드로 교회의 비전을 향해 전 성도가 사역자로 세워지는 시티교회의 강력한 힘의 밑거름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매주 영성훈련을 진행하시면서 설교 말씀보다 더 농도 있는 그런 말씀과 도형 상담을 통해서 상담을 통해 치유하신 그런 말씀들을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을 집단 치유하시는 그런 시간으로 어, 영성훈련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영성훈련을 통해서 설교 말씀으로 듣지 못했던 좀 더 깊이 있는 말씀을 함께 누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치유받는 그런 귀한 시간, 귀한 은혜를 저희가 누리고 있는데요. 영성훈련 시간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한 발짝 더 영적으로 성숙하는 그런 귀한 은혜를 저희가 누리고 있습니다.
윤태우 집사입니다. 저는 경북 성주에서 참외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입니다. 이 시티교회 온 지는 일 년 칠 개월 되었고요. 누구보다도 목사님과 우리 시티교회 영성훈련을 통해서 딴 교회 십 년을 하는 사람들보다 신앙을 더 빨리 성장시키고 있는 저라고 자부를 합니다. 목사님의 그 말씀 한마디에 일주일에 한 번의 그 강의로서 저희들은 매번 엄청 달라지는 저희들의 신앙생활을 보고 느끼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부재시킨 가정에서 딸아이가 병명이 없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상담과 치유가 있는 시티교회를 찾아오고 조정준 목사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받고 상담과 기도 받으면서 치유되는 딸을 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아빠가 변화되고 그 모습을 보면서 아들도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시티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주님, 제 손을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김과 봉사를 실천하는 분들을 찾는 시간이죠. 숨은 진주 찾기의 진주남 이윤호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교회는요, 젊은이들을 통해 기독교의 정체성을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는 진보적인 교회, 바로 대구시 중구에 위치한 대구시티교회에 왔습니다. 오늘 시티교회의 숨은 진주는 어떤 분일지 바로 미션 카드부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 카드는 바로 놀이입니다. 여러분들은 놀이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이 놀이라는 단어, 아, 심상치 않은데요? 우리 이 놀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시티교회 성도님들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출발!
놀이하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특별한 장난감이나 놀이기구가 없었지만 숨바꼭질이나 병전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같은 여럿이 함께 할 수 있는 신나는 놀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이 놀이들의 공통점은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것과 또 끝나는 시점이 엄마들의 밥 먹으러 와라 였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어, 요즘 아이들은 어, 그 놀이터가 아닌 실내에서 많이 노는 것 같습니다. 어, 뭐 피씨방 등 뭐 그런 노래방 뭐 그런 데를 주로 많이 다니는데요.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놀이문화의 원조는 역시 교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노는 방법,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시원하게 가르쳐주는 곳, 교회 중에서도 바로 우리 교회 시티교회랍니다.
집사님께서 결정적으로 찾을 수 있는 어, 힌트를 좀 주시겠습니까?
아, 아, 저희 시티교회 숨은 진주는 잘 놀 줄 아는 아이들을 위한 학교가 있어요. 그 학교 이름이 와이즈스쿨입니다.
아, 네, 와이즈 스쿨.
예.
어, 지금 와이즈 스쿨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을까요?
음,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신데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아, 네, 혹시 여기가 와이즈 스쿨인가요? 아, 네, 와이즈 스쿨, 숨은 진주 와이즈 스쿨 찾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와이즈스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롭고 바른 인성을 가진 아이들을 키우는 학교입니다. 저희 와이즈스쿨에서는 뇌파, 영어, 수학, 피아노, 미술, 동요, 바이올린, 플룻, 오카리나, 기타, 드럼 등 많은 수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교회에는 달란트를 가진 선생님들이 참 많으세요. 그 선생님들이 각자의 받은 달란트들을 하나님께 어, 올려드리는 마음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양육하고 있는 와이즈스쿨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 와이즈스쿨의 특색이 있는 수업이라고 하면 뇌파 수업이 있는데요. 비제이 뇌파 수업 같은 경우에는 좌뇌, 우뇌를 균형 있게 훈련하는 그런 교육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전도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하던 중에 어, 가르침의 달란트가 있는 성도들이 뜻을 모아서 어, 가르치는 우리 와이즈스쿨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교회 주변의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과 그리고 우리 교회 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와이즈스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이도 역시 다른 집사님들로부터 여러 과목들을 수강하고 있는데요. 부모님들이 저희 같은 교회를 섬기는 집사님들이어서 일단 저를 믿고 맡겨주시면 너무 감사를 드리고 그만큼 저도 책임감이 따르는 것 같습니다.
네.
시티교회 오기 전에 싱가포르에서 건축 인테리어를 일을 하던 직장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르치는 일에 대해서도 잘 몰랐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목사님께 기도도 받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느끼려고 하고 생각을 이해하려고 하였습-, 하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정말 생명을 버리셨던 것처럼 저희가 그 받은 사랑을 이웃과 그리고 저희가 나눌 수 있는 모든 분들에게 나눌 수 있는 것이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자, 끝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봉사는 사랑입니다.
예수가 이끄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 시티 청년부는 세상 가운데 복음 전하는 주의 군사로 훈련되고자 매주 이이팔 공원에서 예배와 찬양과 worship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십 년 후에 청년부는 시티 아트홀에서 청년 찬양 집회를 열고 대구 중심에 서서 기독교 청년 문화를 주도해가는 청년교회로 성장해 있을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매년 하계 수련회를 비전 트립으로 중국, 필리핀, 일본, 태국 등 여러 나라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베트남 땅을 품게 하셔서 목사님과 사모님을 비롯해 뜻이 있는 지체들이 매주 월요일마다 베트남 언어를 배우고 선교 사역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 년 후에는 베트남 땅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와 학교가 세워져 열방을 향해 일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마음 시원케 하는 시티교회로 성장해 있을 것입니다.
저희 중고등부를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중고등부에는 작은 비전이 하나 있습니다. 그 비전은 무엇이냐면 향후 앞으로 십 년 이후에 이곳에서 수많은 주님의 사역자들이 일어나고 그 아이들이 훈련받을 수 있는 기초 군사 훈련장으로 우리 중고등부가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향후 십 년 안에 대구 땅을 변화시키고 한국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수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나올 것이며 바로 여기 앉아있는 이 친구들이 또한 하느님의 군사로 일어날 것입니다.
지역사회의 발전은 지역 주민의 풍족한 삶을 만듭니다. 저희 교회가 편부, 편모를 위한 그리고 저소득층 아이들을 위한 지역 아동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선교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 많이 들고 일 많은 선교원을 지금까지 잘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키우신 그 사명, 우리 시티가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Let's go!
정말 사랑하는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서 그 라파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교회, 숫자적으로 화려한 교회가 아니라 어, 진정한 믿음 위에 성령 충만함을 누리는 그러한 교회, 정말 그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성도들이 넘쳐나는 교회, 모든 일들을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그런 교회, 십 년 후에 우리 교회의 모습이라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 안에서 자유한 교회입니다. 세상 속에 있으나 힘들어하거나 아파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외형적으로는 시내 중심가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열린 예배 공간과 청년교회, 공연장, 기독교 상담센터를 가진 그런 교회입니다. 사람들이 두려움과 부러움으로 바라보는 교회, 예수만 전하는 교회, 기도가 답인 교회가 시티교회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